잠시만요. 정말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그냥 천근만근 무겁고 어, 이유 없이 막 붓고 쑤시는 날 요즘 부쩍 잦으신가요? 젊었을 땐 정말 날아다녔는데, 그죠? 이제는 몸에 무슨 돌덩이라도 매달린 것처럼 후, 찌뿌둥하고 용 개운치가 않으시다고요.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라고, 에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뭐 비싼 영양제나 요즘 유행하는 무슨 해독 주스 이런 거 드시면서 아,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그냥 넘기시나요? 그런다 만약에요, 우리 몸속에 차곡차곡 쌓인 그 독소랑 만성염증이 아주 조용히 내 건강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아신다면요. 어휴, 이건 뭐랄까, 마치 시한폭탄 같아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불안감을 안고 사는 것과 마찬가지죠. 눈에 안 보인다고 그냥 방치했다가 나중에 덜컥 큰 병으로 돌아와서 아이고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 절대 없어야 합니다. 정말로요. 우릴 저희 이야기 예, 끝까지 들으시면요. 더 이상 막 값비싼 보약이나 뭐 효과도 잘 모르는 그런 방법에 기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단돈 천 원, 네, 천 원으로 우리 몸속에 한 오 년은 묵은 듯한 그 독소랑 염증 덩어리를 아주 그냥 속 시원하게 씻어낼 수 있는 놀라운 비법, 오늘 확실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어쩌면요, 이건 그 몸에 좋다는 비싼 것들 팔아야 하는 그런 분들은 어휴, 쉬쉬하면서 알려주기 좀 꺼리는 아주 소박하지만 강력한 자연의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딱 한 가지, 마트 가셨을 때 이것만 발견하시면 그냥 무조건 한 열 개씩은 쟁여두셔야 할 보물. 네, 잠시 후에 그 정체를 제가 속 시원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이 귀한 지혜, 오늘 저희에게 나눠주시기 위해서요. 특별히 노년기 생활습관, 그리고 또 우리 전통음식요법을 아주 오랫동안 연구해 오신 전문가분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르신들 활기찬 백세 건강을 위한 등불이 되고 싶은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요, 뭐 비싼 약이나 영양제 이런 게 아니고요. 우리 주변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힘에 대한 겁니다.
아, 네. 기대가 정말 큽니다. 자, 저희 장수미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이렇게 귀하고 알찬 건강정보 매일매일 놓치지 않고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면요. 지금 바로 화면 아래에 구독 버튼 보이시죠? 그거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정말 큰 힘이 납니다. 부탁드릴게요. 전문가님, 사실 그 독소다, 염증이다 이런 말은 참 많이 듣는데요. 근데 이게 정확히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특히 저희 같은 노년층에게는 왜 이게 더 위험한 건지 좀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우리 몸을요, 오래된 수도관에 한번 비유를 해볼까요?
아, 수도관이요? 네네.
네. 젊었을 때는 물이 그냥 콸콸 잘 흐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세월이 흐르면서 관 안에 뭐 녹이 슬거나 찌꺼기가 끼듯이 우리 몸에도 뭐 나쁜 식습관이라든지 스트레스 아니면 환경오염 이런 것 때문에 독소라는 찌꺼기가 쌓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노폐물인 거죠.
아, 몸속의 찌꺼기군요.
네. 근데 이 독소가 제대로 몸 밖으로 나가질 못하고 계속 쌓이면요. 우리 몸에 그 면역 체계라는 게 있거든요.
네네, 면역이요.
네. 그 면역 체계가 이걸 적으로 딱 인식을 하고 계속 싸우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몸 안에서 전쟁이 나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만성염증. 마치 불씨가 여기저기 옮겨 붙듯이요. 이 만성염증은 온몸을 막 돌아다니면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어휴.
관절을 막 쑤시게 하고요. 심지어는 암이나 치매 같은 아, 정말 무서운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암하고 치매까지요? 와.
네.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요. 몸의 그 자연적인 해독 능력이 젊을 때보다는 아무래도 좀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나이 들면.
네. 그래서 이 독소와 염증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최근 그 질병관리청 발표 자료 보니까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 만성질환 유병률이 계속 늘어나는데 그 배경에도 이런 만성염증이 아주 깊게 관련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와, 그 수도관 비유를 딱 들으니까 그냥 확 와닿네요. 그냥 아유, 피곤하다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그게 다 몸속 찌꺼기랑 싸우느라 그랬던 거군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비싼 돈 주고 해독 주스니 뭐니 그런 걸 찾아서 마시는 거겠죠?
맞습니다. 그 해독, 디톡스다 이런 이름으로 정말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죠.
근데 너무 많아요.
근데 값비싼 해독 주스나 영양제가 정말 그만큼의 효과가 있을까요? 글쎄요. 물론 일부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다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꾸준히 먹기엔 비용 부담도 사실 만만치가 않죠.
어, 그렇죠. 비싸더라고요.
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몸은 원래 스스로 해독하는 아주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 우리 몸 스스로요?
네. 간이나 뭐 신장, 폐, 피부 이런 기관들이 바로 우리 몸의 해독 기관들이죠. 그래서 이 기관들이 제 기능을 잘 하도록 돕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스스로 해독하는 능력을 돕는다. 아하. 그렇다면 뭐 비싼 제품 대신에요. 우리 몸의 그 해독 시스템을 깨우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그러면서도 아주 아주 저렴한 방법, 그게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아까 말씀하신 그 천 원의 기적 말이에요?
네네, 바로 그겁니다. 허허. <laughs> 놀라지 마세요. 제가 오늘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우리 몸속 청소부. 그건 바로 숙주나물입니다.
네. 숙, 숙주나물이요? 아니, 그 마트 가면 맨날 천 원, 이천 원 하는 그 흔하디 흔한 그 아삭아삭하고 시원한 맛의 국이나 무침으로 자주 먹는 그 숙주나물 말씀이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하하,
아니, 이게 그렇게 대단하다고요? 아, 솔직히 저는 좀 의외인데요.
하하, 그렇죠. 너무 흔해서 그 가치를 미처 몰라봤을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하지만 이 숙주나물이야말로요. 옛날 그 동의보감에도 그 효능이 기록되어 있을 만큼 우리 조상들이 아주 지혜롭게 활용해온 천연 해독제이자 염증 완화제입니다.
동의보감에도요? 와.
네. 숙주나물은 그 녹두를 발아시킨 채소잖아요.
그렇죠. 녹두싹.
네. 근데 이 발아 과정에서요, 비타민이나 아미노산, 특히 아스파라긴산이라고 하는 그런 해독 성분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폭발적이요?
네. 마치 그 마른 씨앗이 물을 만나서 새싹을 팍 피우면서 엄청난 생명 에너지를 뿜어내듯이 녹두가 숙주나물로 이렇게 변신하면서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인 간을 돕는 강력한 성분들이 막 생겨나는 거죠.
아하, 간을 돕는군요.
네. 특히 왜 숙취 해소에 콩나물국 좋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이 아스파라긴산 덕분인데 숙주나물에는 이게 콩나물보다 훨씬 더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아, 콩나물보다 더요?
네, 훨씬요. 또 숙주나물에 풍부한 그 비텍신하고 이소비텍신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비텍신. 네.
이게 항산화 성분인데 우리 몸속 염증 반응을 아주 효과적으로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건 뭐랄까, 몸속에 있는 작은 불씨들을 미리미리 꺼주는 소방수와 같다고 할 수 있죠.
불씨를 끄는 소방수요? 비유가 정말 귀에 쑥쑥 들어옵니다.
허허, 네. 실제로 최근에 그 전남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거 보니까요. 숙주나물 추출물이 염증 유발물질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더라. 이걸 실험으로 증명하기도 했더라고요.
이야, 정말 등잔 밑이 어두웠네요. 아니, 매일 밥상에 오르던 그 숙주나물이 그런 엄청난 비밀을 품고 있었다니. 그럼 전문가님, 이 숙주나물을 어떻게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네. 가장 좋은 방법은요. 열을 가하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아, 살짝만 익혀야 되는군요.
그렇죠. 살짝 데쳐서 무쳐 드시거나 아니면 국이나 찌개에 넣으실 때는 거의 마지막에 넣어서 그 아삭한 식감을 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아삭하게.
네. 왜냐하면 비타민이나 해독 성분 중에 일부는 열에 좀 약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그리고 나물로 무치실 때는 들기름이나 참기름 살짝 넣어주시면 그 지용성 비타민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 기름도 좀 넣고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건 꾸준히 그리고 자주 드시는 겁니다. 꾸준히.
천 원짜리 그거 한 봉지 사면 온 가족이 며칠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양도 많고.
네, 이보다 더 경제적이고 건강한 식재료가 또 있을까 싶어요.
정말 그렇네요. 아, 당장 오늘 저녁 반찬은 숙주나물 무침으로 해야겠습니다. <laughs> 혹시 전문가님, 그 숙주나물 덕분에 건강을 되찾으신 어르신들 이야기도 좀 있을까요?
허, 좋죠.
듣고 나면 저도 그렇고 우리 청취자 어르신들도 더 의욕이 샘솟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에 아주 기억에 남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작년 가을쯤이었는데요. 경기도 동두천에 사시는 칠십 대 김 어르신이라고 계셨어요. 이분이 늘 몸이 붓고 소화가 잘 안 돼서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좋다는 영양제도 뭐 여러 가지 드셔봤는데 별 효과를 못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제가 숙주나물을 좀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권해드렸는데 처음에는 좀 반신반의 하셨어요. 뭐, 에이, 그까지 나물 먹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이러셨죠.
<laughs> 그럴 수 있죠.
네. 그런데 속는 셈 치고 매일 숙주나물 무침을 반찬으로 드시고 또 맑은 숙주나물국도 자주 끓여 드셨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났을까요? 저에게 전화를 주셨는데 목소리부터 달라지셨어요.
어머나, 정말요?
네. 아이고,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개운하다 하시면서 특히 속이 편안해지고 화장실 가는 게 수월해졌다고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마치 몸속에 묵은 때를 싹 벗겨낸 기분이라고 하시더군요. 올해 초에 제가 잠깐 뵀는데 혈색도 훨씬 좋아지셨더라고요.
와, 한 달 만에요? 대단하네요.
네. 또 한 분은요, 충남 예산에 사시는 박 어르신이신데 연세가 팔십 대 초반이세요. 이분은 무릎 관절염 때문에 늘 통증을 달고 사셨어요. 병원 치료도 꾸준히 받으셨는데 그 염증 수치라는 게 잘 안 떨어져서 걱정이 많으셨죠.
관절염, 고생 많이 하셨겠네요.
네. 이분께도 제가 숙주나물을 포함해서 염증에 좋다는 그런 식단을 좀 권해드렸어요. 숙주나물 외에도 뭐 생강차나 강황 같은 식품들도 같이 챙겨 드시도록 했죠.
아, 다른 것들이랑 같이요?
네. 그렇게 한 삼 개월 정도 꾸준히 실천하신 후에 병원에 가셨는데 글쎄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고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다고 합니다.
와, 삼 개월 만에 염증 수치가요?
네. 물론 뭐 식단만으로 관절염이 완치된 것은 아니겠지만 통증이 줄고 몸의 염증 반응이 개선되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된 거죠.
와, 정말 놀라운 변화네요. 숙주나물이 이렇게 기특한 역할을 할 줄이야. 그런데 전문가님, 혹시 숙주나물이 좋다고 해서 막 열심히 드셨는데 오히려 효과를 못 보거나 아니면 좀 주의해야 할 점은 없을까요?
아까 슬쩍 반전 사례도 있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요.
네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최 어르신 이야기인데요. 연세는 육십 대 후반이셨어요. 이분이 숙주나물이 해독에 좋다는 말을 어디서 들으시고 정말 열심히 챙겨 드셨어요.
네네, 열심히.
네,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뭐 별 효과를 못 느끼겠다고 저한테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유를 자세히 여쭤봤죠. 그랬더니 이 어르신은 숙주나물을 그냥 푹 삶아서 아주 물컹해질 때까지 익혀 드셨던 거예요.
아이고, 푹 삶아서요.
네, 건강을 위해서 나물 반찬 많이 드셔야 한다 이런 생각에 한 번에 많은 양을 삶아두고 며칠씩 드셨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숙주나물의 좋은 성분 중에 일부는 열에 약해서 너무 오래 가열하면 파괴될 수가 있거든요.
아, 너무 익히면 안 되는 거였군요.
그렇죠. 게다가 간을 또 너무 짜게 해서 드시는 바람에 나트륨 섭취가 오히려 늘어난 측면도 있었고요.
짜게 드셔서.
네. 즉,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어떻게 조리하고 섭취하느냐에 따라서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죠. 살짝 데쳐서 아삭하게, 그리고 싱겁게 조리해서 꾸준히 드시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숙주나물은 약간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몸이 너무 냉하거나 설사를 좀 자주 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기보다는 다른 따뜻한 성질의 음식하고 좀 균형을 맞춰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음식은 과유불급이라는 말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하, 그렇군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먹는 게 중요했네요. 그리고 자기 몸 상태를 잘 살피면서 먹어야 하고요. 아, 오늘 정말 숙주나물의 재발견입니다, 진짜. 자, 오늘 저희가 남은 이야기 한번 정리를 좀 해볼까요? 우리 몸을 병들게 하는 두 보이지 않는 적, 바로 독소와 만성염증. 이걸 몰아내는 것이 건강장수의 핵심이라는 것. 그리고 뭐 비싼 해독 주스나 영양제에 의존하기보다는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한 식재료, 바로 이 숙주나물이 천연 해독제이자 염증 소방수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해낸다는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숙주나물 속에 그 풍부한 아스파라긴산 또 비텍신 같은 성분들이 우리 몸의 해독 작용을 돕고 염증 반응을 줄여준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어떻게 드시라고요? 살짝 데쳐서 아삭하게 그리고 싱겁게 조리해서 꾸준히 드시는 것이 효과를 높이는 비결입니다. 물론 개인의 체질에 따라 적절히 조절하는 지혜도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복선 기억하시나요? 마트에서 이것 보이면 무조건 열 개씩 쟁여두시라고 했던 그 천 원의 기적. 네, 그 주인공이 바로 이 숙주나물이었다는 것.
이제 마트 채소 코너 가시면 숙주나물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 아, 이게 내 몸속 청소부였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반갑게 장바구니 한번 담아보세요. 정말 천 원의 투자로 얻는 건강 효과는요, 수십, 수백만 원짜리 보약 부럽지 않을 겁니다. 오늘 저희가 숙주나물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나눴지만요. 이 외에도 평소에 뭐 이 음식은 내 몸에 맞을까? 아니면 이렇게 먹어도 괜찮은 걸까? 하고 궁금하셨던 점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죠?
그럼요. 음식 하나하나에 담긴 지혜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사소해 보이는 질문이라도 좋습니다. 그런 궁금증을 서로 나누고 또 해결해 나가는 과정 자체가 건강한 삶을 만드는 아주 소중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의 그 건강식단 경험이나 아니면 궁금한 점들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좀 남겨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가진 다른 어르신들께는 큰 공감과 정보가 될 거고요. 저희 장수미담이 더 알차고 유익한 이야기를 준비하는데 정말 큰 밑거름이 됩니다. 서로 격려하고 지혜를 나누는 따뜻한 댓글 많이 많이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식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장수미담이 엄선해서 전해드리는 최신 건강정보와 삶의 지혜를 누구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나눈 이 숙주나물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몸과 마음에 생기를 불어넣는 작은 씨앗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으로 백 세까지 청춘처럼 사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귀한 지혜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전문가님.
아닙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어르신들의 삶을 더욱 윤택하게 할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수미담이었습니다. 오늘도 속 편안하고 기운찬 하루 보내세요.